이 덕산기 계곡의 그 미친 모습, 미친 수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덕산기 살아있네! 우와! 몇 시지? 두달님 일어납니다.
유병수달 아침 정오 준비 끝.
Good morning. 물이 내려가지 않는. 쇼. 시원하네. 선글라스? 테토남 수달님의 모습을 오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당이 진짜 많네. 예. 그다음에 대추.
맛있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킹 제로 1444칼로리.
날씨 좋고!
뭐야, 이 내비가 왜 이래? 이거 뭐 루지 타는 것 같은데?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계곡 트레킹의 3대 성지 중 하나인 덕산기 계곡에 왔습니다. 아침가리, 다음 덕풍계곡, 덕산기계곡. 들머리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북동교 여기에서 출발해서 덕산 1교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덕산 1교에서 북동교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올라오는 걸 택했거든요. 차를 이쪽에다가 한 대를 놔두고 다시 덕산 1교로 차를 이동을 해서 덕산 1교에서 트레킹을 시작을 할 겁니다. 저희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 올라오면서 길이 너무 택시를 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7km 정도 돼요, 직선 거리로. 그러면 트레킹 코스가 왕복으로 하면 한 14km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긴 거리라서 차를 두 개를 저희가 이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덕산 1교에 주차를 해 놓으시고 택시를 타고 북동교 이쪽으로 와서 그 다음 여기에서 출발해서 차를 이제 마지막에 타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길을 하나, 둘, 셋, 넷, 네 번을 지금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택시비 46,000원 낼 걸 그랬습니다. <laughs> 안녕. 취사, 야영, 세차, 낚시, 차박, 그다음 오프로드 차량 통제, 기타 오염 행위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야영 취사나 차량 진입이 안 되지만 숙소를 예약하시면 또 숙소에서는 가능하거든요. 또다시 이 길을 왔습니다. <laughs> 울지마! 크순아! 울지마!
힘을 내.
오빠가 미안해. 이렇게 힘들게 해서. Oh my God, Jesus Christ!
Oh my God.
오!
오, 내 승식아. 이따 미안해.
순식이요? 식이면은 남자인데?
아, 아니.
울고 간 고개가 문치재라고 합니다. 문치재. 여러분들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길을 지금 울면서 올라왔습니다. 지금 도착했는데 빨리 일단 이동해야 되겠다. 제가 어제 약국에서 피로회복제를 좀 사놨거든요.
감사합니다. 이 귀한 걸.
힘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수!
안녕하세요.
지금 비 안 와가지고 좀만 봐봐요. 이 밑에는 물이 좀 괜찮지.
물이 없으시다고. 얼마 전에 비 여기 안 왔어요?
아예 비 안 왔어요.
여기도 안 왔고. 큰일 났다. <laughs> 예상치 못한. 다른 데로 오늘 가야 되나? 다른 계곡을 가려고 해도 지금 시간이 되게 애매하거든요. 트레킹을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물이 없더라도 여기가 워낙 길 자체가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길을 한번 소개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덕산일교 치시면 여기는 주차가 안 되고 여기 코너 틀어서 주차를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위에 주차를 했고, 이렇게 오시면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요! 오!
Gonna stay in this moment. Gonna lay here on the grass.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오늘 홍수달님의 저주에 다시 걸린 것 같습니다.
<laughs> 왜 제가 가는 곳은 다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파괴왕 느낌. 수달님이 가면 계곡이 다 말라 있어. 물이 사라집니다 자꾸. <laughs> 분명히 며칠 전에 엄청 큰 비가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덕산기 계곡은 메말라 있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 사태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지금?
어제 안 그래도 이 얘기를 하면서 <laughs> 네이처맨님의 이 기운이 더 강할지 홍수달의 이 기운이 더 강할지.
내기 아니고 그냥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 제가 졌네요.
예.
저의 기운이 약했나 봅니다.
아, 안 돼.
<laughs> 어제 수달님이 오늘도 혹시나 덕산기 계곡이 메말라고 있다면 본인에게 소금을 뿌려달라고 했거든요. <laughs> 악기를 걷어냈습니다 방금. 야, 근데 진짜 메말라 있네. <laughs> 굉장히 일단 경치가 좋습니다. 이 산들이 둘러싸여 있는 마을을 걷는 느낌이거든요. 야, 이렇게 병풍같이 막혀져 있네. 여기가 아마 물 색깔이 특이한 게 북동교 올라가기 바로 전에 화암강산이라고 있었거든요. 사금채취 체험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아마 광산들이 이렇게 있는 곳들은 제 경험상 보통 물색이 이렇게 특별합니다. 아마 그런 물질들 때문에 이 계곡마다 특별한 물색들이 있는 것 같아요. 덕산기 계곡 옛날 계곡 모습 한번 찾아보시면 청록색?
에메랄드?
에메랄드 빛인데 약간 푸른빛이 도는 그런 청록색 개념이거든요.
네.
전국의 계곡 중에서 타이밍을 가장 맞추기가 어려운 계곡이 덕산기 계곡일 거예요. 아마 완전히 타이밍을 <laughs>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잠깐만, 여기 약간 덕산기의 아침?
오, 잠깐만.
와! 신봤다! 야, 여러분, 이게 덕산기 계곡의 본래 모습입니다. 와, 이 약간 아까 말했던 약간 에메랄드와 청록색이 섞인 이런 느낌인데, 사람들이 아니라고 할 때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다. 처음 들어본 명언입니다. 방금 지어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포기했으면 이 물빛을 못 봤을 거 아닌가요?
아, 그쵸.
야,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야, 이걸 보러 덕산기로 왔는 거지. 시크릿 포인트를 찾았는데 따라라라라.
너무 깊어요.
<laughs> 물이 1도 없네. 한 1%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원래 이제 덕산기 계곡의 모습이거든요. 비가 오지 않을 때 이렇게 물이 싹 빠집니다. 그리고 비가 다시 올 때는 이게 물이 차올라서 여기가 이제 엄청 깨끗한데. 레디 스타트. 여기가 이제 덕산기에서라는 펜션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밑에 있는 포인트에 입수를 하고 트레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덕산기에서
덕산기 살아있네! 저기가 덕산기에서라는 펜션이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여기 약간 혼자 왔으면은 사색을 즐기면서 철학자가 돼가지고 혼자. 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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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오! 또 하나 찾았다. 야,
물색 뭐야 이거?
그래도 곳곳들이 숨어있네요. 와, 시원하다. 아. 덕산기 계곡에 좋은 곳이 어디 있는지 지금 계속 찾으러 다니는 숨바꼭질의 트레킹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디 어디 조용히 생각하시면서 뭔가 내가 혼자 좀 정리를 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초보자들도 충분히 오실 수 있고 시간이 좀 긴 거지 힘든 코스는 아니거든요. 계속 이렇게 평지이기 때문에. 오늘은 폭염 경보라서 더운 날이고 가을쯤에 태풍 오고 난 다음에 오면 진짜 좋겠다, 그죠?
네.
네, 진정한 덕산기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나.
네.
이런 뭔가 길을 걷는 이것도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더워질만 하면 <laughs> 포인트가 생기네. 이야, 물빛 진짜 영롱하다. 확실히 상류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이 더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태풍 한번 지나고 오고 싶다. 비가 여기 안 왔다 그랬는데 이 정도면은, 야. <gasps> 우와. <laughs> 뭐야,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여러분들 흥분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 잠깐만. 우와. 우와. 덕산기야!
흥기야!
살아있네!
<laughs> 와, 이게 뭐야?
와! 야, 뭐야 이거? 네이처맨이야! 이름이 뭐니? 왜 따라왔어? 같이 수영할래? 너도 물 좋은 건 아는구나. 같이 들어가자. 오, 들어간다. 야, 여기는 내 구역이란 얘기지. 와, 여러분, 이 덕산기 계곡의 그 미친 모습, 미친 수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다! 이 구역의 안전요원.
한 번만 갔다 올게.
와, 여러분들 이게 담깁니까 진짜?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야. 여러분, 덕산기 계곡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덕산기 계곡입니다. 이게 덕산기 계곡의 진정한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물이 없다고 했을 때 저희가 다른 계곡을 가려고 했거든요. 오지 않았더라면 정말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지 못할 뻔했습니다. 올해 계곡 중 아마 최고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물빛을 사실 처음 보거든요. 일본의 카미코지라는 곳이 있어요. 제 버킷리스트가 일본의 카미코지에서 계곡 트레킹을 하는 건데 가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들. 덕산기 계곡의 제대로 된 모습을 보면 어떻다는 걸 지금 방금 제대로 느꼈고, 저 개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올해 1등 계곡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맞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올해 갔던 계곡 중에서 가장 깨끗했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아직 도깨비소랑 말소랑 용소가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네. 저희가 지금 배 타고 너무 달렸군요.
네, 일단 뛰어갈까요?
그럴까요?
지금 상류에 물이 계속 깨끗해지고 있거든요. 불빛이 그냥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에서 빛이 나고 있어요, 빛이. 아, 죄송하지만 저는 여기서 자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 때깔을 보고 안 들어갈 순 없지.
오! 아.
지금 상류 상황은 다 계속 이렇습니다. 누가 덕산교에서 출발하자 그랬어? <laughs> 최고입니다, 여러분. 깊이가 엄청 되는 것 같아요. 우와.
되게 좋네. 와, 진짜.
여기가 이제 도깨비소라는 곳입니다. <laughs> 진짜 분위기가 도깨비 나올 것 같이 생기긴 했다. 우와, 우와. 야, 여기도 장난이 아닌데?
이거 도깨비 얼굴 아니에요? 여기 입술, 코, 눈, 뿔.
여기 진짜 해외 같습니다. 정말 해외에 온 것 같습니다.
네이처맨님.
아! 오! 살아있네!
살아있네!
덕산기 살아있네! 여기는 약간 지령계곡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이 자연의 감사함을 느끼는 지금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야, 물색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그냥. 우야, 우야, 안 돼요. 우야, 안 돼요. 다시 만났습니다. 너 처음 만난 것처럼 행동하네. 도깨비소를 지나면은 덕산기 계곡에서 유명한 숲속 책방이 나옵니다. 여기가 숲속 책방이고, 여기가 이제 덕산기 계곡에서 가장 유명한 숲속 책방이란 곳입니다. 커피를 안 팔 것 같긴 하네. 안녕하세요. 혹시 커피 안 팔아요? <laughs> 야, 여기가 그 유명한 숲속 책방입니다. 제가 물이 젖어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와, 근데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
분위기 너무 좋아요.
이 나무 냄새랑 이 책 냄새랑 같이 나는데 엄청 좋네. 그냥 자고 가고 싶다 오늘. 여기 1박 2일로 와야 되네 진짜. 야, 여기는 정말 1박 2일 코스로 즐겨야 되는 곳인 것 같습니다. 하루만 이렇게 하기에는 뭔가 시간이 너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꼭 이렇게 숙소를 잡아가지고 트레킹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온전히 이런 정말 때묻지 않은 곳이거든요. 오로지 새소리, 물소리만 가득한 곳이기 때문에 꼭 한번 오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약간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이런 view가 지금 한 100만 25번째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오, 얘들 우리 먹이 주는 줄 알고 막 오는 것 같다. 풀 던져주면 이거 먹인 줄 알고 반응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난데없이 나타난 또 맑은 물 색깔. 와, 여러분들 메인 포인트인 말소에 도착했습니다. 약간 분위기가 청송중앙산의 주산지 느낌도 좀 나고요. 와, 저기 폭포도 있네. <laughs> 야, 이 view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디 같아요? 응, 형수동. 오, 너무 추웠다.
그만 찍으면 안 되니? 여기 또 폭포가 있네. 또
이렇게 생긴 게 처음입니다. 이렇게 폭포가 떨어져서 이렇게 물이 도르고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대자연 속에 그냥 저희 둘만 있습니다 지금. 네, 저희는 이제 덕산기 계곡을 정복을 완료했습니다. 수달님, 오늘 덕산기 계곡 어땠나요?
그냥 저한테는 한상 뷔페 같았습니다.
<laughs>
진짜로 이 맛 저 맛 그냥 다 느꼈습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약간 희노애락을 다 겪은 계곡이지 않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울했다가 점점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았다. 근데 그 다음에는 이 정도만 해도 정말 와 감사합니다 했는데, 마지막에 덕산기 계곡의 옛날 모습을 한번 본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덕산기 계곡을 꼭 한번 오시기를 강추드리고, 동네 분위기 자체가 너무 고즈넉하게 좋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자연의 소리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족이나 아니면 다음에 꼭 한번 1박 2일로 한번 여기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이처맨이에요.
홍수달이에요.
<laughs>